네, 오늘은 지역주택 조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주택이라고 많이 불리는데 지역주택 조합의 정의는 주택법 2조에 따르면 다음 구분에 따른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이 <coughs> 주택 마련을 위해 설립한 조합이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서울시, 인천광역시 및 경기도, 대전광역시, 충남 및 세종특별자치시, 3번 충북, 4번 광주광역시 및 전라남도, 5번 대구광역시 및 경상북도, 이렇게 더 있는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지역에 따른 거주하는 주민이 주택 마련을 위해 설립한 조합을 얘기합니다. 즉 자격을 갖춘 지역 주민이 조합을 구성해서 용지를 매입하고 자기 동네에 주택을 짓겠다라고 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주택이 많은 곳으로는 대표적으로 동작구도 생각보다 지주택이 많은데, 보통 지주택 하면은 아무래도 부정적인 시각이 많고, 그런데 지주택의 성공 사례가 가장 많은 곳 중에서 또 대표적으로는 동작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합원들이 모여서 그 조합을 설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땅을 용지를 매입해서 그 다음에 건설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조합 설립을 해서 용지를 매입하지, 용지가 있는 상태에서 조합이 설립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좀 약간 좀 안 좋은 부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는 겁니다. 예를 들면 시행을 하는 조합에서 횡령사고라든지 땅을 매입하는 데 있어서 결국은 상가라든지 주택이 혼재돼 있다든지 이러면은 내가 내 집을 내놓겠다라는데 동의를 안 하고 조합원으로 안 들어오기 때문에 조합은 설립이 됐는데 용지 매입이 안 되면서 계속 1년이고 2년이고 5년이고 10년이고 계속 분담금만 발생을 하면서, 왜냐, 조합이 운영을 하니까 월급도 나가고 각종 서류, 제반 비용 등이 나가게 되니까 운영비는 계속 나가니 조합원들한테 분담금은 가져가는데 용지 매입이 원활하게 되지가 않으니 건설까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면서 시간을 계속 끌고 계속 분담금을 요구하는 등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주택이 여전히 부정적인 시각이 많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성공 사례도 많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 지주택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시고 고민을 하셔서 지주택에 가입이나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합원 모집 광고 시 <clears throat> 준수사항은 주택법 11조의 5에 지역주택조합이라는 문구가 반드시 포함이 돼야 합니다. 그 밖에 조합원 자격 기준은 대지소유권 확보 비율, 조합원 명칭 및 신고 수일, 수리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역주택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 조합원 모집하려는 주택건설 대지의 50% 이상을 확보하고 시, 구, 군청에 구청장에 신고를 하고 공개 모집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공개 모집이 일단은 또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제 펀드로 따지면 사모펀드가 아니라 공모죠. 공개적으로 모두 다에게 조합원 모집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지가 돼야 되는 겁니다. 지역주택조합 설립인가에 필요한 서류로는 창립총회 회의론, 그리고 조합장 선출 동의서, 조합원 전원 자필 서명과 서명이 된 조합 규약, 그리고 조합원 명부, 그리고 사업계획서, 주택건설 대지 80% 이상의 토지 사용권 확보, 증빙서류, 그 다음에 주택건설 대지 15% 이상의 토지 소유권 확보, 증빙서류가 필요합니다. 조합원 자격은 주택법 시행령 21조에 있는데 이 부분이 좀 중요합니다. 다음 항목을 모두 갖춰야 합니다. 하나라도 이 중에서 하나만 갖춘다고 해서 조합원 자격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로부터 투기과열지구 같은 경우는 신청일 전 1년 전부터입니다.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서울이라는 가정하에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전 1년 전부터 조합주택 입주 가능일까지 무주택이거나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무주택이거나 세대원 포함해서 1가구 1주택으로 주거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을 소유한 세대주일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주택이거나 1가구 1주택인데 그 부분, 그리고 85제곱미터 이하 소유한 세대주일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건합니다. 네, OR입니다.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현재 주택법 2조의 구분에 따른 지역에 6개월 이상을 거주를 또 해야 됩니다. 거주 요건이 있죠. 그 다음에 본인 및 배우자가 다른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이 아닐 것. 지역주택조합은 세대당 하나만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 세 개 부분을 이제 다 모두 충족을 만족을 해야 되고, 지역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받은 후에 조합원 교체나 신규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예외가 항상 있죠. 예외가 있는데 교체나 신규 가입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예외는 조합원 수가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시군구청장의 승인을 받은 경우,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가 900세대다. 근데 900세대가 넘지 않았다. 890세대다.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승인을 받으면 신규 가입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합원의 사망에 따른 충원, 인력이 비었으니까 인구가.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가 양도, 증여, 판결에 따른 변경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단, 투기과열지구는 10년 이내 전매 금지입니다. 주택법 64조에 의해서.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조합원 탈퇴 등으로 조합원 수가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의 50% 미만이 되는 경우 조합원이 탈퇴, 조합원이 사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합원이 무자격자로 판명되어 자격 상실을 하는 경우, 요것도 일종의 탈퇴라고 볼 수 있겠죠. 자의적인 건 아니고 상실에 의해서 타의적으로 상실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 과정에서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 변경으로 조합원 수가 변경 세대수의 50% 미만이 되는 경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모집 가로하고 변경이죠. 네, 모집이라든지 변경을 할 때 이 조합원 신고서입니다. 신고서는 이제 주택법 시행규칙 별지 제11호의 2서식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고인 해서 조합명, 대표자, 직장명, 생년월일, 조합 주소 이렇게 돼 있고, 신고 대상이 건설 예정지, 건설 예정 세대수, 대지면적, 조합원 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조합원 모집 신고 필증입니다. 조합원 모집을 하겠다라고 해서 신고를 하고, 이 신고 필증으로 완료가 되면 신고가 되고 이제 조합원 모집을 하는 건데, 신고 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 조합명, 대표자, 조합 또는 사무소 소재지, 조합원 수, 조합원 모집 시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하였다. 이렇게 해서 증빙으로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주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내가 6개월 이상 거주한 지역의 지주택이다. 그러면 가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내가 다주택자거나 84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이하죠. 84제곱 초과다, 대형 평수다, 주택 거주자다 하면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주택 이야기를 보면 서명을 하라고 해서 금방, 금방 서명을 했다가 곤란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결국은 요약을 하면 집을 조합에 팔고 조합원으로 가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격 요건이 되지 않으면 현금 청산이 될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지주택에 서명하지 말고 자격 요건이랑 그리고 지주택이 어느 정도 모집이 되고 그 토지 매입, 용지 매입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되는지 등 진행 사항을 체크하면서 가입 여부를 신중하게 고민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또한 참고로 지주택 추진 시 예상 사업 부지 내에 다주택자나 투자자라든지 여러 가지 요건에 따라서 지방에 가 있다든지 해외에 가 있어야 하는 그 인구 때문에 다주택자나 대형 주택이 많은 곳이면 결국은 조합원 자격 요건이 미달되기 때문에 지주택 사업에 동의할 사람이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서 동의율이 안 나오게 되면 결국은 지주택 반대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미 동의한 가입한 일반 조합원들이 굉장히 곤란하게 될 수 있습니다. 돈은 계속 나가는데 조합원도 안 생기고 용지 확보도 안 되는 멈춰버린 시행이 돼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역주택조합의 성공 사례도 많지만 실패가 더 많다는 걸 염두에 두면서 조합원 지주택 투자 시 요건을 한번 살펴봐야 된다라고 일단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